어, 일단 자기소개를 먼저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서울 성북구 하월곡동 팔십팔에 사백이십칠 번지에서 현재 건강한 약국과 건강한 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약사이자 사회복지사인 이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약사님이 이제 책을 쓰신 거 보면은 어릴 적에 정릉천 근처에서 이제 사셨다고 하셨는데 그 당시에 정릉천의 풍경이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네네. 음, 그 당시 정릉천은 동네 아줌마들이나 아이들이 모여서 수영도 하고 물놀이도 하고 또 빨래도 하고 또 음식 같은 것도 뭐 이렇게 만들어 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도저히 상상할 수 없죠. 지금은 쪽이 이제 내부순환도 밑으로 깔려 있는데 그게 그때는 그랬어요. 한 오십 년 전? 음, 오십 년이 훨씬 넘었죠. 예. 개울이 흐르고 그 옆에 돌들이 있고 흙도 있고, 개울이 또 제법 깊은 데는 뭐 좀 깊어서 저희가 수영을 할 수 있고, 또 이만한 돌들이 있으면 엄마들이 거기서 빨래하고 빨래하고 또 좀 위에서는 음식 같은 거 준비해서 같이 뭐 수제비도 끓여 먹고 뭐 그랬던 곳. 예, 되게 저한테는 많은 기억이 있는 곳이에요. 음, 좋은 기억.
그럼 그쪽에서 막 놀기도 하시고 그랬겠네요.
어, 그럼요. 많이 놀았죠. 수영하고 놀고, 수영하다가 힘들면 배고프니까 엄마가 끓여주는 수제비 먹고 또 놀고, 추워지면 혹시 그런 기억 있으신가요? 이렇게 이만한 바위가 햇빛을 받으면 완전히 온돌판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막 물놀이 하다 추우면 거기 딱 그 널브러지는 거예요. 온몸을. 그러면 거기가 뜨뜻하니까 또 뜨뜻해. 그럼 또 다시 또 기운 내서 또 <laughs> 들어가서 놀고 하루 종일 놀았어요.
그러면 이- 어, 거기서 이제 학창 시절에 뭔가 그 기억나시는 것들이나 뭐 이런.
음, 많죠. 거기가, 아, 제가 초등학교 때 그렇게 놀았고, 이제 중학교 때부터는 놀 수가 없었어요. 물이 더러워져서. 왜냐하면 정릉천 위에 위에 위에가 이제 지금의 아마 정릉일 거예요. 끝이 이렇게 올라가서 아마 북한산 자락에서 그 천이 나올 텐데 제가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거기가 사람들이 자꾸 들어와서 살게 되니까 생활 용수가 그 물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십 년 전이면 제가 열 살 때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이니까 초등학교 다니기 전 어, 한 다섯, 여섯 살 때 어렴풋한 기억도 정릉천은 깨끗했고, 그리고 초등학교 일, 이 학년까지도 깨끗했던 것 같은데 고학년 되고 중학생, 고등학생 되면서 그 물은 말 그대로 그냥 개천이 되는 거죠. 더러운 물이 되니까 그때는 들어가서 뭐, 뭐 물놀이를 하거나 빨래를 하거나 그럴 수는 없었고요. 그냥 그 옆을 걸어가는 건 가능했어요. 그래서 뭐 친구가 오면 거기 앉아서 이렇게 그냥 지나가는 개울을 보는 거죠. 특히 되게 많은 기억은 장마. 장마가 오면 저 위에서부터 장마가 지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큰 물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별게 다 떠내려와요. 닭을 제일 많이 본 것 같아요. 뭐 장롱도 떠내려오고, 그러니까 누군가의 집이 무너진 거죠. 뭐 이런 가, 가전제품, 냉장고, 뭐 별거 별거 다 떠내려오면 또 어떤 아저씨 그걸 또 건져 막 이만한 장대 들고. 이상한 사람 많았어요. 왜냐면 그 여기가 거의 끝이거든요. 이제 지금의 이제 종암동 사거리 그 길이 고쯤 밑에 개울이 개울이 넓어져요. 그러니까 그리고 낮아지니까 거기선 다 건질 수 있어요.
어릴 적 추억이 담긴 곳인데 그러면 그 어릴 적 추억에 담긴 지- 음, 그때 모습이랑 지금 모습이랑 좀 어떻게 많이 변한 게 느껴지시는지.
예, 예. 아우, 그럼요. 그때는 뭐 햇빛도 좋았고 그 물도 깨끗했고, 제가 아, 놀았던 정릉천은 바로 여긴데 햇볕 안 들죠. 뭐지? 이걸 뭐라 하죠? 복개라 그러나요? 엎어버려 갖고 햇빛 안 들고 뭐 생물이 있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어요. 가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지금은 죽음의 공간이겠죠. 그때는 생명의 공간이었고. 음.
이쪽에 시장, 전통시장들 또 어디에 있었는지도 궁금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뭐 근처에 뭐 숭인시장이나 미아리시장, 뭐 밤나무골 시장도 있고 막 그러니까
음. 네. 음, 맞아요. 어, 밤나무골 시장은 저 하월곡동 그 밤, 저 동사무소 있는 쪽 지나서 지금의 삼성 래미안 두산위브 아파트 있는 그쪽에 밤나무골 시장이 있었고요. 지금도 아마 점포가 조금 남았을 거예요. 그리고 어, 미아 구시장, 미아 구시장은 바로 여기였고요. 지금 이 서희 아파트 들어선 요 자리가 미아 구시장 자리고요. 거기는 다 없어졌고, 제가 숭인 초등학교를 나왔어요. 제가 숭인 초등학교를 나왔는데 그 근처에 있던 숭인시장이 이제 구로 따지면 성북구는 아니고 바로 길 건너지만 강북구. 예, 강북구 미아동으로 아마 들어갈 거예요. 거기 숭인시장의 흔적이 지금도 남아있어요. 음.
어 그러면은 지금은 재개발돼서 저쪽 밤나무골 시장 맞은편이 이제 다 재개발돼서 저쪽, 네, 그러면 그쪽 풍경도 기억나시는 게 있나요?
그렇죠. 아파트가 들어선 거죠. 예, 예. 아, 기억하죠. 거기 친구가 많이 살았으니까. 완전히 거, 그 동네 이름이 하월곡동이 아니고, 하, 그 뭐라고 했는데 칼산이라 그랬나 칼마을이라 그랬나, 이렇게 경사가 심했어요. 예, 경사가 이렇게 심해갖고 그것도 판잣집이 다 일 층짜리 따닥따닥 따닥따닥 있어갖고 내 친구네 집 거의 꼭대기였어요. 그래서 걔네 집 가려면 난 거의 죽을 것 같아. 하여튼 경사가 한, 한 삼십 도 이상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동네 이름이 칼동, 칼산이었나 뭐 칼 같은 뭐였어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칼자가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 흔적이 지금 그 삼성 아파트 옆에 큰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 교회 옆으로 가는 그 경사길이에요. 거기 경사길이 하나가 남아있더라고요. 월곡 일동 주민센터 있던 데가 지금도 삼양식품 건물이 있거든요. 본사가. 그 옆에가 두부 공장이랑 콩나물 공장이 되게 많았어요. 거기가 아마 물이 좋았나 봐요. 지하수를 끌어올려서 하니까. 그래서 친구들 중에 거기서 콩나물 공장, 두부 공장 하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놀러 가서 얻어오고 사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어렸을 때.